오늘의 리뷰는 바로 S H.피규어아츠 동방불패 마스터 아시아. 정말 건담의 파일럿들 중에는 진짜 몇 손에 꼽을 정도로 몇 없는 액션 피규어입니다. 어, S H.피규어아츠로 마스터 아시아랑 도몬 카슈 딱 두 종류 나왔어요. 그 중에 오늘은 동방불패 마스터 아시아의 리뷰입니다. 이천십오 년 일월 이십사일에 출시를 한 제품이고요. 어, 가격은 정가 출시 당시 사천이백 엔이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중고샵에서 이천십팔 년도였나? 그때 일본 갔을 때 천오백 엔 주고 샀습니다. 천오백 엔. 겁나 싸게 주고 샀죠. 아, 상태도 나쁘지 않아요. 근데 상태가 나쁘지 않은데 안 좋아요. 아, 나중에 이게 개봉품이라고만 써 있었거든요. 개봉품 딱 세 글자 써 있었어요. 근데 까고 보니까 손이 하나 없더라고요. 하, 머리가 아픕니다. 뭐, 네, 중고샵에서 산 거니까, 네, 뭐, 그럴 수 있다. 에, 그렇게 생각은 하는데, 에, 비닐 포장으로 밀봉까지 되어 있었는데, 아, 개봉품이라는 세 글자만 믿고 샀다가, 뭐, 그냥 싼 맛에 샀다. 에, 그렇게 생각합니다. 패키지 정면에는 동방불패라고 써있고, 옆에 보면은 여기 포즈와 함께 このバカ弟子が! 라고 써있습니다. 이 바보 같은 제자 녀석아! 이러면서 어 이제 도몬을 혼내던, 도몬에게 이제 어 가르침을 주던 그 모습. 그리고 반대쪽에는 だからお前はアホなのだ! 그러니까 넌 바보라는 거다! 라는 그 대사와 함께 또 이제 명대사들이 적혀 있고요. 뒤에는 이제 마스터 아시아의 각종 포즈들, 그리고 마스터 클로스, 이제 허리띠죠. 허리띠를 휘두르는 모습까지도 표현할 수 있다 라고 합니다. 이게 가장 특별한 파츠가 들어있는 게 이게 로보톤 마스터 건담 헤드가 들어있어요. <laughs> 로보톤 마스터 건담의 헤드를 어, 마스터 아시아의 얼굴로 만들어주는 헤드가 들어있어요. 이게 굉장히 재밌더라고요. 그리고 정면에서 보면은 여기 손이 하나 없는 게 보이거든요. 이게 어, 중고샵에서 포장됐을 때는 요 저 안쪽에 반대쪽에 손이 하나 있어요. 그게 여기 와 있었어요. 그러니까 패키지 상태, 그냥 요 상태에서는 이게 부속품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이 안 됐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샀는데, 예, 통수를 살짝 맞았다. 아, 뭐 그냥 싼 맛에 샀다고 생각하고 바로 리뷰해 보도록 합시다. 개봉 빠밤. 요겁니다. 요거. <laughs> 비어있는 거 보이나요? 공허한, 공허한 공간. 하필이면 손도 편손이야. 아, 편손이 없어. 이거 어쩌라는 거야 이거. 지금 제가 리뷰할 이 마스터 아시아는요, 핵심 포즈 있죠? 이거 제대로 못 취합니다. 지금 오른손에 편손이 없어요. 요게 없어요. 요게 지금.
참 씁쓸합니다만, 좀 안타깝고 씁쓸합니다. 뭐 어쩌겠습니까, 이미 산 거. 어, 그리고 매뉴얼 이제, 이제 한쪽짜리, 한쪽짜리 포함이 되어 있고요. 파츠 교체는 어떻게 하세요? 결합은 어떻게 하세요? 그냥 이렇게 써 있는 정도고요. 그리고 저는 역시 이 배경이, 이 배경이 진짜가 아닌가. 어, 유파 동방불패는 왕자의 바람이요, 전신 계열 천파 현란, 보라 동방은 붉게 타오르고 있다. 타오르고 있는 거 보이세요? 여기 불. 이 뽕 차, 뽕 채우는 데는 요만한 게 없지. 이게 쥐건담이 요런 뽕이 있어요, 이게. 구성 자체는 기본적으로 본체, 그리고 교체용 허리 파츠, 지금 이 허리띠를 풀렀을 때 교체하는 파츠라고 보면 됩니다. 그거랑 어, 뒷머리, 꽁지머리도 지금 요거 파츠 분할 따로 되어 있는 거예요. 볼관절이라 따로 끼워줘야 하고요. 그리고 기압을 넣고 있는 얼굴이 하나 교체용으로 들어가 있고, 이제 로보톤 마스터 건담 교체용 헤드 들어가 있고, 어, 주먹손, 그리고 허리띠용 마스터 클로스용 손, 그리고 포즈용 편손이 두 종류 들어있는데 이 중에 한 개가 지금 오른손이 없다. 굉장히 지금 네, 통수를 맞은 것 같습니다. 이거 이천십팔 년에 사고서 처음 개봉한 거였거든요. 오늘 리뷰하려고 처음 개봉한 건데, 아, 통수를 맞았다. 자, 구성을 전부 꺼내봤습니다. 뭐 방금 이야기했듯이 구성은 딱 요게 끝이에요. 아우, 볼 때마다 편성이 좀 안타깝긴 한데, 어, 바로 좀 그냥 본체 먼저 보면서 부속품, 아, 요, 마스터 건담 헤드는 먼저 봐야겠구나. 일단 제가 로보톤 마스터 건담이 없어서 이걸 사용할 순 없어요. 그치만 파츠만 보더라도 웃음벨이긴 합니다. 자, 멋진 마스터 건담 헤드의 뒷모습, 옆모습, 앞모습, 빠밤. <laughs> 아, 왠지 초급 패왕 전용탄을 날려야 할 것 같은 이 비주얼. 아, 이게 로보톤 마스터 건담을 갖고 계시다면은 어, 이 마스터 아시아 요, 요 파츠는 진짜 꼭, 꼭 써보시는 걸 강추하고 싶은데, 제가 지금 <laughs> 마스터 건담 로보톤을 못 구해가지고, 아, 이걸 써먹어보고 싶은데 아쉽네요. 일단 다른 머리 먼저 결합을 하도록 합시다. 어, 머리카락 자체는 연질 파츠로 되어 있더라고요. 완전히 이제 탄력 좋은 그냥, 그냥 정말 파손 걱정 없는 그런 연질로 되어 있어요. 완전히. 자, 그럼 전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합시다. 마스터 아시아. 제가 개인적으로 일단 이 에스에이치 피규어아츠에 마음에 들었던 점이 조형입니다. 어, 프로포션? 뭔가 이 다부진 느낌? 마스터 아시아 특유의 다부진 느낌이 있거든요. 그걸 굉장히 좀 볼륨감 있게 표현을 잘 해줬다. 아, 이런 부분은 정말 마음에 들었고요. 좀 근데 아쉬운 부분이 있다 그러면은 얼굴? 자세히 보면 알겠지만 묘하게 닮은 듯 안 닮은 듯 합니다. 그치만 사이즈 하나는 기똥차요. 빠밤. 에이치지 건프라랑 비교하더라도 머리 한 세 개 정도의 차이가 더 납니다. 그래서 사이즈 면에서는 좀 괜찮다. 예.
아, 그리고 리뷰 자세히 보기 전에 알아두실 게 있다면 이 친구 어, 출시한 지 좀 됐고 심지어 중고입니다. 어, 관절이 좀 느슨한 부분이 꽤 있어요. 에, 특히 허리라든가 에, 고관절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좀 느슨합니다. 많이 스무스한 편, 고정이 안 되는 건 아니지만 아무튼 그런 거 좀 감안해서 봐주세요. 자, 그럼 자세히 살펴보도록 합시다. 당장이라도 이 바보 제자 녀석이 라고 할 것 같지 않은 얼굴. 음... 닮은 듯 안 닮은 듯한 이 얼굴, 미묘한 이 얼굴. <laughs> 이게 결정적으로 어, 요 얼굴의 이 특유의 뭐라 그러지? 이, 이 그림자라고 해야 되나? 요거를, 요걸 채색을 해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 문신한 것 같고 약간 <laughs> 이 그림자 진 부분들이죠. 이게 실제 그림자가 진 게 아니라 도색되어 있는 겁니다. 요 입술 아래쪽이라든가 어, 요 미간이라든가 이제 눈 아래 요 팔자주름 부분, 어, 요런 부분이라든가 예, 예, 도색이 <laughs> 되어 있는 거예요. 유독 그래서 더 뭔가 미묘하게 닮은 듯 안 닮은 듯한 느낌을 많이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머리 스타일이야 올백 딱 하고서 이제 예, 이렇게 따은 머리니까 뭐 그럴 수 있다 치겠는데, 예, 그런 거 치고 너무 디테일이 없는 거 아닌가? <laughs> 너무 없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도 좀 들어보기도 하고요. 그리고 상체 부분, 제가 묘하게 그 다부진 느낌을 굉장히 표현 잘했다 그랬잖아요. 그게 상체에 다 몰려 있습니다. 근육 보세요. 옷 겉으로 드러나는 이 근육들. 야, 흉부 근육이라든가 어깨라든가 막 어마어마합니다. 근육질 느낌이 어, 표현이 그래도 충실하게 잘 되어 있는 편이에요. 그래서 요런 부분에서 어, 의외인데? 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이 상, 상체에서 많은 걸 느낄 수 있는 어, 그런 모습이 아니었나, 예, 그런 생각도 조금 들어보고요. 이 허리띠로 감싸져 있는 요 마스터 클로스는 이제 이 매듭 부분은 가동을 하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보라 색깔 복장에 손목에 노란 색깔 라인이 들어가 있는 게 전부인 형태죠. 그나마 이제 도복 형태다 보니까 이제 검은 색깔 라인으로 쭉 내려가 있는 것도 보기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바지 같은 경우도 주름이 어마어마하게 가 있어요. 그치만 그 주름 겉으로 드러나는 묘하게 근육질 덩어리인 것 같은 이 다리, 허벅지 라인이라든가 조형이라든가 종아리 장딴지 부분, 묘하게 근육질인 것 같은 이 느낌. <laughs> 묘하게 요 종아리 근육 갈라져 있는 것 같은 디테일 아니에요, 요거 보면은? 그죠? 그리고 발 부분은 이제 약간 예, 그냥 단촐한 느낌입니다. 예, 심플해요. 많이 심플하죠. 발바닥 디테일도 없습니다. <laughs> 발바닥, 어, 적어도 발바닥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했지만 예, 그런 거 없었고요. 아닌가? 원래 이런 신발 자체가 발바닥에 뭐 없나? 하긴 그럴 수 있죠.
자, 그럼 가동은 어떤지도 한번 살펴봐야죠. 일단 목 부분 아래쪽과 위쪽으로 관절이 이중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고개 돌리고 숙이고 들고 하는 게 굉장히 자유롭게 되어 있고요. 다만 이제 이 검은 색깔 라인이 있다 보니까 웬만하면 중앙에 맞추지 않으면 다소 어색할 수 있다라는 점, 예, 그런 게 좀 있겠네요. 그리고 어깨 같은 경우는 어, 안쪽에 기본적으로 사방으로 편하게 움직여주는 볼관절이 들어가 있습니다. 거기다가 이렇게 팔을 들거나 할 때도 편하게 들어 올릴 수 있고요. 다만 이 어깨 라인이 여기는 고정되어 있어서 이게 팔을 앞으로 정면으로 딱 여기까지는 편하게 들어주지만 이 이상 팔을 들면은 자연스럽게 바깥으로 벌어진다는 거. 그래도 뭐 전체적으로 어깨 가동 자체는 좀 유연한 편이긴 합니다. 그리고 팔꿈치 이중관절로 되어 있고요. 예, 완벽하게 굽혀지진 않지만 딱 사람이 굽혀지는 정도는 굽혀지는 그런 형태죠. 손목은 기본적으로 축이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꺾어줄 수도 있고, 이 축을 돌리면 앞뒤로도 꺾이고 뭐 이렇게 되어 있는 건 요즘 나오는 피규어도 똑같죠. 그리고 허리 같은 경우는 여기도 기본적으로는 볼관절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유연하게, 굉장히 유연하게 움직여주고 흉부도 가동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미약하나마 어느 정도 또 움직이는데 도움이 되죠. 그리고 허리 아래쪽으로는 연질 파츠로 되어 있어요. 그래가지고 가동하는데 크게 제약을 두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좀 움직이기 편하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고관절 내부를 보면은 이렇게 그때도 볼관절을 썼다는 걸 알 수 있어요. 다만 축이동이 살짝 들어가 있긴 합니다. 좀 타이트하긴 하더라고요. 그래도 뭐 움직이는데 큰 제약은 없습니다. 예, 좌우로 찍거나 들거나 이제 연질로 되어 있으니까 편하게 다리 들어 올릴 수도 있고요. 그리고 무릎 같은 경우도 이중관절로 이제 완벽하게 또 굽혀지는 무릎을 볼 수가 있죠. 발목 같은 경우는 오히려 좀 많이 유연하다고 해야 되나? 이렇게 좌우로 회전하는 것도 이제 각 제한이 없고, 이렇게 다리, 발을 뻗거나 이렇게 굽힐 때도 발가락 가동도 살짝 있어요. 그래서 좀 발목이 많이 유연하더라고요. 그래서 무릎 꿇기도 좀 편하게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연스럽죠? 요게 될까? 슈퍼 히어로 랜딩이 될까? 딴. 완벽하긴 아니지만 어렴풋이는 가능하네요. <laughs> 그리고 액션을 딱 취해보면 알 수 있는 게 가장 안타까운 게 하나 있습니다. 액션 베이스용 조인트가 없어요. 에, 별도로 조인트가 없다 보니까 그 집게형 있잖아요. 베이스에 들어가 있는 집게형. 그걸 사용을 해야 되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어, 여차 저차 이렇게 어, 삼 밀리미터 조인트, 조인트가 없지만 이렇게 뒤쪽 어, 스커트 내부에다가, 아, 도복 안쪽에다가 이렇게 어떻게든 비벼가지고 세워놓긴 했습니다만, 역시 뭔가 좀 각도를 살리려면은 좀 고정이 잘 돼야 될 텐데 말이죠. 그리고 편손을 하나 잃어버렸지만 다른 편손이 있으니까 비슷하게 한번 취해봤습니다. 기본 마스터 아시아의 포즈죠. 오프닝에도 나오는 그 포즈. 야, 요거는 좀 뽕이 차는 포즈긴 한데 편손, 아, 아쉽다. <laughs> 미치겠네. 아, 계속 눈에 걸려요. 어쩔 수 없잖아요.
자, 다른 포즈도 한번 취해봤습니다. 역시 뭔가 G건담은 이게 분명 사람인데도, 인간인데도 공중 액션이 잘 어울려. <laughs> 공중 액션이 잘 어울려. 어쩔 수 없는 그런 시리즈가 아닌가 싶은데, 요걸 좀 이제 다리를 좀 자르고 보면은 지금 기합을 넣는 얼굴을 썼거든요. 훨씬 좀 마스터 아시아스러운 느낌이 좀 들지 않나요? 요거는 좀 그래도 이 얼굴도 마찬가지로 이 그늘진 거를 다 도색을 해놨어요. 그치만 각도에 따라서 묘하게 딱 이렇게 약간 어 위에서 살짝 이렇게 봤을 때 뭔가 정면을 보거나 약간 밑에서 봤을 때는 그렇게까지 막 느낌이 안 와요. 근데 확실히 이거 위에서 봤을 때 살짝 이렇게 위에서 좀 이렇게 봤을 때가 분위기가 좀 마스터 아시아 느낌이 좀 많이 납니다. 예. 뭐 분위기라 그랬지 닮았다는 건 아니에요. 좀 묘하게 달라요. 분명히 달라요. 그리고 이건 개인적으로 좀 아쉬운 부분인데 눈 감은 얼굴도 있었으면 어땠을까? 이게 지금 이 포즈가 석파천경권 준비 자세인데 이게 처음에 딱 시전 전에 눈을 딱 감고 포즈를 취한단 말이에요. 그게 카리스마가 장난 아니거든요. 근데 이건 감은 눈이 없어요. 눈, 감, <laughs> 눈 감은 얼굴이 없어요. 자, 그럼 마스터 크로스도 한번 써보도록 합시다. 지금 요거는 마스터 크로스용 손이고요. 마스터 크로스가 이렇게 손에 끼울 수 있게끔 조인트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위, 아래로 다 껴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손에 들고 나면 허리에 있는 크로스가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허리를 분해를 해줍니다. 예, 분해를 해주면 안쪽에 관절을 볼 수가 있죠. 다 요 구조로, 구조로 되어 있어요. 이중 볼관절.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허리 파츠를 새로 하나 덧대고 다시 조립하는 거죠. 자, 이렇게 마스터 크로스 포즈도 한번 취해봤는데 지금 이 교체 허리 있죠? 굉장히 끼기 힘들어요. 이게 조인트를 한번 뺐다가 요 허리에 맞춰서 끼우려고 그러는데 안 들어가요. 이게 시행착오 끝에 지금 꼈는데 굉장히 좀 빡빡하게 껴야겠더라고요, 이거는. 그리고 이 포즈는 초급패왕 전용탄 이후에 폭발! 이라면서 딱 잡는 포즈. 굉장히 강렬한 그런 임팩트를 남긴 장면 중 하나죠. 그리고 이쯤 오면은 너무 큰 바람이긴 한데 표정이 하나만 더 있었더라면 약간 웃고 있는 얼굴. 지금 이 포즈는 마지막 모습이죠. 에, 잘했다. 이 지금이야말로 네가 진정한 King of Heart. <laughs> 아, 스승님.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S H 피규어아츠 동방불패 마스터 아시아의 리뷰를 해봤습니다. 어, 아무래도 건담 시리즈 최고의 스승님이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있기도 하고, 그 G건담이 방영 당시에는 좀 그랬지만 이게 아무래도 어, 건담 팬층이 늘어나고 이제 다시 보면서 약간 재평가가 많이 된 애니메이션이기도 해요. 굉장히 재밌습니다. 특히나 이 마스터 아시아의 비중은 뭐 이루 말할 수 없죠. 그 캐릭터성, 어, 그 뭔가 주는 교훈이라든가 이런 것도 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봐도 참 그 캐릭터 잘 만들긴 했다. 더군다나 액션 피규어로 나왔다? 야, 이걸 어떻게 참지? 이걸 사긴 사야겠는데 막 이런 생각을 했었단 말이에요. 어, 액션 피규어, 건담 캐릭터가 액션 피규어 나온 일이 손에 꼽힐 텐데. <laughs> 그만큼 좀 드문 일이긴 합니다. 좀 이례적으로 로보톤이랑 연계하기 위해서 도몬이랑 마스터 아시아만 딱 이렇게 뭔가 내준 느낌? 그런 느낌이 너무 강했어요. 자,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그때까지 여러분들 즐거운 취미생활 되시고요. 가보겠습니다. 재룡이었어요. 여러분 안녕! 법시!